그래서 보시면 여기는 한 달 만에 일십, 백, 천만 원, 오천만 원 쭉 올라가거든요, 그래프가. 이게 지그재그예요. 이게 있고, 그리고 이분도 레벨업 끝나고 천만 원대 유지했는데 이번 달에 이천만 원 넘으신 분 계시고, 요거는 이제 스커트 실시간 랭킹 일 위 올라가신 분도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되게 너무 많아요, 지금. 자료가 너무 많아.
대표님 티비에도 출연하셨다고 하셨는데 그럼 어떻게 출연하게 되신 거예요?
<laughs> 그거 에이블리에서 이제 티비엔이랑 같이 주관한 탑셀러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반갑다, 친구야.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저희 사무실입니다. 짜잔. <laughs> 지저분하지만 이곳이 제 자리입니다. 짜잔.
대표님 지금 어떤 일 하시나요?
저희는 지금 쇼핑몰 컨설팅 업무랑 의류 브랜드 하시는 분들 디렉팅하는 업무를 동시에 하는 회사입니다.
그러면 쇼핑몰을 계속 운영하다가 컨설팅을 하게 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제가 쇼핑몰 운영을 처음 할 때부터 딱 십 년만 하자라고 생각을 하긴 했었거든요. 근데 그 중간에 좋은 기회로 컨설팅 제안이 좀 브이오디 회사에서 들어왔었어요. 근데 그거 하다 보니까 아, 나 컨설팅 하는 것도 뭔가 다른 쇼핑몰을 키우는 게 생각보다 재밌을 수도 있겠다 해가지고 제 쇼핑몰 키우는 것보다 다른 분들 쇼핑몰 키우는 업무를 이천십구 년도부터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럼 대표님이 쇼핑몰 운영하실 때 최고 매출은 얼마 정도 나오셨나요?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도까지인가 운영을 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한 연매출 십억 정도 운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보여드리면 사업자가 여러 개였어요. 법인이랑 개인이 나눠져 있어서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요렇게 두 개를 합치면 이제 연매출 십억이 나옵니다. 이게 못 믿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여기다가 캡처해서 옛날에 블로그도 쓴 적이 있었거든요.
지금은 따로 쇼핑몰을 운영하고 계시진 않은 거예요?
네, 지금은 의류는 안 하고 있고요. 저희가 새로운 거를 좀 개발을 해가지고 아주 다른 제품을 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수강생 중에 대표님 컨설팅을 받고 매출이 달라진 분도 있나요?
그쵸, 엄청 많아요. 제가 그거를 캡처해가지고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보시면 여기는 한 달 만에 일십, 백, 천만 원, 오천만 원 쭉 올라가거든요, 그래프가. 이게 지그재그예요. 이게 있고, 그리고 이분도 레벨업 끝나고 천만 원대 유지했는데 이번 달에 이천만 원 넘으신 분 계시고, 요거는 이제 스커트 실시간 랭킹 일 위 올라가신 분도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되게 너무 많아요, 지금. 자료가 너무 많아.
그럼 이렇게 컨설팅하면서 매출이 많이 증가된 이유가 있나요?
아무래도 저희 컨설팅이 그냥 단기간에 사 주 하고 끝 가세요 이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중간중간 저 혹시 이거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 이러면 제가 일 년 전에 수강했던 분이던 이 년 전에 수강했던 분이던 다 연락을 해요. 실제로 제가 여기 카톡 보여드리면, 이거 아무나 안 보여드리는데 오픈 채팅이 엄청 많아요, 이렇게. 그래서 저희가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유튜브 쇼핑 지그재그도 된다고 한다. 그리고 이제 인터뷰한 것도 보여드리고 이런 식으로 특강 링크도 올려드리고, 이게 수강생을 또 분리해서 관리를 하다 보니까 엄청 되게 많이 이렇게 뭐 이제 샘플 같은 것도 혹시 받으시고 싶으신 분 있으면은 샘플 제공도 해드리고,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좀 이 리소스를 많이 가지고 저한테 수강을 하다 보니까 조금 성과가 좀 빠르게 나지 않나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이런 노하우를 수강생들이 많이 들어서 좀 더 빠르게 성장을 한 거예요?
그쵸. 단순히 노하우뿐만 아니라 실제로 운영을 하면서 좀 힘든 부분들이 있으면 저희가 자료도 막 만들어드리고 하니까 그런 부분에서 다들 만족하시는 것 같아요.
그럼 대표님, 이렇게 수강생분들은 어떻게 모집을 하시나요?
제가 유튜브도 꽤 오랜 시간 하긴 했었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보고도 제 채널인데 자랑 한번 하겠습니다. <laughs> 제 유튜브 보고도 이렇게 의뢰를 하시는 분들이 있고, 저희가 또 사이트가 있다 보니까 사이트로 들어오는데 사실 이것보다는 무료 강의 같은 거를 요즘에 많이 하잖아요. 그 저도 무료 강의 해가지고 거기에서 유입되시는 분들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일정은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오늘 촬영 강의 특강이 있어가지고 조금 있다가 바로 촬영장으로 넘어가야 합니다.
아, 그럼 이번 촬영 강의는 어떤 수강생분들 대상으로 하는 건가요?
어, 기존에 들으셨던 분들 중에서 촬영 강의가 조금 부족하다라고 느끼셨던 분들이 신청을 또 해서 오는 건데요. 오늘도 한 여섯 분 정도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그분들을 위해서 또 넘어가서 촬영 강의를 하게 됩니다. 음. 이번에 한쪽 서 있을 수 있게끔 아예 무게중심 여기다 주고 다리는 자유롭게 바꿔. 어떤 자세가 예쁜지 모르니까. 그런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 아니면 이렇게 뒤돌아서 막 자꾸 자꾸 요래. 막 이런 사진밖에 없어. 정면이 없어. 정면을 찍으면 얼굴 다 잘랐어. 왜? 자기 정면이 안 예쁘거든.
보통 이렇게 강의는 얼마나 진행되나요?
강의는 시간은 좀 자유롭게 하고 있는데 두 시간에서 다섯 시간 내지로 끝내고 있기는 해요.
특강할 때마다 현재 수강생뿐만 아니라 예전에 강의를 들었던 수강생분들을 초대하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왜냐면은 기존의 강의를 들었더라도 이게 일회성으로 끝나고 프로그램이 끝나다 보니까 이후에 좀 까먹으시거나 아니면 저희가 자, 이렇게 하세요 라고 보내드렸는데 잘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냥 한 달에 한 번씩 특강이 있으니까 부족하신 분들은 또 들으러 오셔라 라고 해가지고 모셔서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진행했던 강의는 그런 특강과 같은 건가요?
그쵸. 따지고 보면 오늘은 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분량의 촬영이랑 포토샵을 동시에 하는 강의였고요. 이것도 보통 수강생분들의 의견을 담아가지고 저희가 특강을 좀 만들어요. 이번 달에는 뭐 포토샵 해주세요. 이번 달에는 뭐 상세 페이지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가 들어오다 보니까 그렇게 좀 스케줄 맞춰서 하는 편입니다.
아, 그럼 그럴 때마다 이제 기존의 수강생뿐만 아니라 이제 수강을 들었던 분들도 다 수강을 똑같이 들으시는 건가요?
그쵸. 기존에 들으셨던 분들, 그게 일 년 전에 들었던, 이 년 전에 들었던, 제가 이제 요거는 이 년 정도 됐으니까 그때 처음에 일 기 수강생분들도 되게 많이 들으러 오세요. 한 엊그저께도 상세 페이지 특강을 줌으로 했었는데 되게 많이 들어오셨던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오늘 그 강의했던 것 중에 대표님만의 약간 노하우가 있으신가요?
어, 촬영 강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늘 노하우 말씀드리는 게 일단은 찍는 사람이랑 찍히는 사람이랑 <laughs> 합이 되게 좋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늘 드리고 있다 보니까 이거는 대표님들 여기서 습득을 해가셔서 찍히는 사람이던 찍는 사람이던 교육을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으로 제가 진짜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 노하우가 있다면 찍히는 사람의 입장도 될 수 있고 찍는 사람의 입장도 될 수 있고 이 두 가지를 다 알려드릴 수 있다? 그게 제 완전 특별한 노하우입니다.
특강을 하신 지는 그럼 이 년이 되신 거예요?
제가 이 프로그램을 제대로 강의를 시작한 지는 이 년이 됐고 원래는 십구 년도부터는 다 브이오디만 했으니까 처음부터 그냥 이렇게 특강까지 해야겠다 하고 이 프로그램을 아예 만든 거예요.
오프라인으로 주로 많이 하시나요?
어, 좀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어요. 뭐 삼월은 오프라인, 사월은 온라인, 뭐 오월은 오프라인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고 날씨가 너무 안 좋다 싶으면은 오프라인 강의를 조금 많이 안 하긴 합니다. 눈이 온다거나 이러면.
참여율은 많은가요?
시간이 되시는 분들이 참여하라고 저희가 자유롭게 폼을 열어드리고 신청서를 자유롭게 받고 있기 때문에 보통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참여를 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조금 엄청 다른 강사님을 초빙해서 제가 강의도 하거든요. 근데 이것들은 참여율이 조금 더 높은 편이에요. 왜냐면은 제가 하는 강의가 아니라 다른 분이 또 와서 강의를 해주시다 보니까. 우리 대표님의 한 무릎에서 허벅지 사이?
더, 더 오셔야 돼요.
음.
생각보다 가깝게 찍으시죠.
서 있어야 한다면은 여기도 똑같이 어깨 써야 돼요. 어깨 조금 써가지고 머리를 살짝 만져주거나. 어. 약간, 약간 삐, 그거야. 뚝딱해. 응? <laughs> 골반이 이렇게 툭 안 떨어지는구나.
진짜 몸치.
여기가 짧아져야 돼요. 여기가 약간 허, 어, 약간 옆구리 접히는 것 같아. 이런 느낌.
제 몸이.
그럼 지금까지 그럼 수강생분들은 총 얼마나 되실까요?
지금까지 토탈 레벨업이랑 쇼다트랑 포함해서 백오십 명 조금 안 되는 것 같긴 합니다. 제가 오늘 디테일 컷을 왔다 갔다 찍다 보니까 조금 많이 번잡스러울 수 있는데 그것만 양해 조금 부탁드릴게요.
지금 찍으시는 게 그러면 어떤 걸 하는 거예요?
저희는 쇼핑몰 보면은 맨 하단에 디테일 컷 하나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촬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쇼핑몰을 지금 운영은 안 하고 계시잖아요. 그럼 지금 찍는 건 어디 올라가는 거예요?
네. 저희가 쇼핑몰이랑 브랜드 하시는 분들 촬영 대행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분들이 이제 수강생분들도 요청을 많이 해주시고 해가지고 저희 쪽으로 옷만 이렇게 보내주시면 저희가 피팅 컷은 지난주에 다 찍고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디테일 컷만 이렇게 찍어서 대표님들한테 납품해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수강생분들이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거의 저희 쪽에 요청해주시는 분들은 초보 대표님들이 되게 많으세요. 이미 좀 잘하시는 분들은 직원이 있으시니까 요청을 할 일이 없는데 초보분들은 피팅 촬영하는 것도 바쁘고 디테일 찍는 것도 바쁘고 막 택배 싸는 것도 바쁘고 하다 보니까 저희한테 이렇게 의뢰를 또 주시네요.
여기는 근데 브랜드예요. 근데 좀 쇼핑몰 느낌으로 찍어보고 싶다라고 하셔서 저희가 카메라로 안 찍고 핸드폰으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저희가 사실 촬영 대행은 진짜 오래전부터 했어요. 한 이천이십 년도인가? 그때 원래 신상마켓이라고 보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거기가 도매 사진이 올라가는 플랫폼이에요. 쇼핑몰 대표님들이 좀 사입하기 좋게. 근데 거기에서 함께 저희랑 촬영 대행을 하지 않겠냐고 제안을 주셔가지고 제가 신상마켓에서 도매 사진을 먼저 찍다가 이제 소매하시는 분들도 의뢰가 많다는 걸 깨닫고 저희가 촬영 대행 업체를 클로젯미 말고 하나를 또 차렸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진행을 하면서 이게 클로젯미 컨설팅으로 오면서 여전히 이렇게 <laughs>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대표님이 잘하려고 하셨던 건데 이제 또 여기 오니까 이제 수강생분들이 이제 찍어주게 되신 거네요.
맞아요. 원래는 좀 부수입의 용도였다면 이번에는 이제 좀 수강생분들께서도 그리고 브랜드 대표님들께서도 어, 너네 잘 찍으니까 그냥 찍어줘 해버려가지고 이렇게 찍고 있어요. <laughs> 핸드폰으로 이렇게. 그러면 생각보다 되게 잘 나옵니다. 이렇게 보여드려야겠다. 괜찮죠?
음.
음, 좀 감성적으로 이렇게 찍고, 물론 보정은 해야 됩니다. 색 보정을 살짝 이렇게 넣어줘야 돼요. 여러분 이런 디테일 찍으셔야 돼요. 트임 있으면 트임 찍어주셔야 되고, 여기 소매 색깔 다르면 여기도 찍어줘야 되고.
아, 이렇게 또 따로 찍어야 되나요?
네, 여기 하나만 찍는 게 아니라 이렇게 떼샷이라고 하거든요. 이거를 여러 개를 한꺼번에 요거랑 그리고 하나 찍고 팔 부분 찍고 밑에 이렇게 찍고 그리고 뒷모습까지. <clears throat>
이렇게 디테일하게 찍는 이유가 있나요?
소비자들이 봤을 때 저희가 조금 디테일하게 안 찍어 놓으면 밑에는 어떻게 생겼나요? 막 소매는 무슨 원단인가요? 이런 씨에스 리소스가 너무 많이 들어와요. 그래가지고 최대한 쇼핑몰 대표님들이 운영하는 거를 편하게 하고 싶으시면 촬영할 때만 빡세게 하시면 문의가 크게 들어올 일은 없어요. 배송 문의 같은 거 빼고는. 가끔 그런 경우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거를 아까 트임을 안 찍었어. 근데 대표님이 피팅을 하고 나서 판매를 딱 했는데 소비자가 밑에 트임이 있나요? 라고 물어봤어요. 근데 이 제품이 하필 없는 거야. 재고가 사무실에 없는 거야. 그러면 사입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트임을 알 수가 없어요. 실물이 없으면. 그래가지고 우리도 이제 기록용으로 하나씩 무조건 이렇게 남겨놔야 됩니다.
아, 그럼 이제 상세 페이지나 그런 데 안 들어가더라도 미리 남겨놓는 거예요?
상세 페이지에는 무조건 넣으셔야 되고, 만약에 미리 남겨놓는 용도에 좀 디테일 컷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그것도 따로 뭐 대표님들께서 아시면 좋겠죠? 특히 요런 거, 막 이렇게 로고 이런 것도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 있어요. 이게 자수냐 프린팅이냐 진짜 디테일하게 찍어야 돼요. 옷은.
그러니까 소비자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돼요. 내가 소비자였을 때 뭐가 궁금했을까? 이 소매가 어떻게 생겼는지, 뭐 뒷모습이 어떻게 생겼는지. 저희가 피팅을 할 때도 한 가지 장소에서만 피팅을 하지 말라고 교육을 되게 많이 해요. 너무 똑같은 장소에서 찍으면 지루하니까. 근데 디테일 컷도 저는 마찬가지로 이런 연출을 할 거라면 최대한 다양한 장소에서 하는 게 예쁘다고 판단을 합니다. 아, 예쁘다. 오, 예쁘죠, 예쁘죠?
이게 전체적으로 그럼 전체 샷이 들어가는 거예요?
요게 상세 페이지 시작할 때 들어가면 되게 예뻐요. 왜냐면은 이렇게 찍었으면은 여기 위아래다 글씨를 쓸 수 있거든요. 여기다 이렇게 글씨 들어가고 마치 영상 편집하는 것처럼.
아,
근데 사실은 제가 쇼핑몰 할 때 가장 놓지 못하는 부분이 이런 촬영적인 부분을 제가 놓지 못해가지고 직원이 있었어도 이런 촬영은 다 제가 했어요. 그래서 지금 그냥 십이 년째 이것만 하고 있다고 <laughs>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찹찹찹 해가지고 깔아놓고 이렇게. 음, 예쁘다.
분업화가 잘 되어 있네요.
원래는 디테일이나 쇼핑몰 촬영할 때 인원 세 명이 제일 딱 적당해요. 왜냐면 한 명은 이렇게 찍으러 다니고 한 명은 스팀 치고 있고 그리고 한 명은 제가 찍은 걸 던져놓으면 정리하는 사람. 그러면 진짜 빨라져요. 근데 초보 대표님들은 아마 그 인력을 충원하는 게 조금 힘드실 거여가지고 초반에는 이 모든 걸 혼자 하셔야 되는 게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아마 저희한테 이렇게 오시는 게 아닌가? 이게 툭툭 놓는 것 같이 보이지만 다 나름 각도 계산을 하는 거랍니다. 그리고 허리 숙이면 우리 힘들잖아요. 확대 기능 쓰세요. 확대. 확대.
어.
응, 허리 숙이면 힘들어. 저 이것 때문에 디스크 터져가지고.
핸드폰으로 찍을 때는 기종이나 그런 건 따로 상관이 없나요?
어, 이게, 이게 좀 취향마다 갈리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핸드폰이 화질이 좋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무조건 갤럭시 말고 아이폰이 잘 나오는 건 다 알고 계시겠는데 가끔 궁금한 게 그거죠. 아이폰 중에서도 뭐가 좋냐? 근데 저는 무조건 화질 좋은 걸로 디테일 찍고 너네가 감성을 챙기고 싶어? 그러면은 옛날 기종을 써도 좋아. 근데 디테일만큼은 좋은 기종 써라, 제발. 그래서 핸드폰 중에서도 피팅 사진 찍을 때는 저희가 엑스에스 있잖아요. 아이폰 엑스에스? 그거 쓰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감성이 좋기는 해요. 만약 내가 그 기종이 아니야. 근데 그 감성을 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저는 그 필터가 있어요. 이거 여기서만 처음 말씀드리는 건데 푸디 어플 있잖아요. 그 음식 사진 찍는 푸디 어플. 거기 들어가면은 엑스에스 필터가 있어요. 진짜로. 그래서 그 필터를 입히면 그걸로 사진을 찍는 것처럼 애들이 좀 노리끼리하고 뽀샷이에요. 그래서 뭐 그거 사용해 보시고 싶으시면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처음 쇼핑몰을 시작한다면은 재고는 많이 쌓아두는 게 좋나요?
저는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제품이 이렇게 예를 들어서 검정, 노랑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피팅용으로 하나씩 구매를 할 거예요. 이것도 입고 피팅하고 이것도 입고 피팅하고. 저는 일단 그 정도면 끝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주문이 들어오면은 동대문에다가 바로 연락해가지고 사입을 해오면 되니까. 재고를 처음에 부담을 너무 많이 하게 되면은 이게 팔릴지 안 팔릴지 아직 검증이 안 되어 있다 보니까 저는 무조건 일단 피팅하고 올려놓고 반응 보고 그 다음에 재고 사입해라. 이게 갑자기 다섯 장 나가. 얘는 한 장도 안 나갔어. 그러면은 얘만 더 추가 사입을 해야겠죠? 이런 유도리를 좀 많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인스타그램이나 마케팅 그런 거는 맡겨야 되나요?
어, 저희가 말하는 마케팅은 보통 비용이 들어가는 마케팅은 말씀을 안 드리고요. 예를 들어서 인스타그램 릴스, 뭐 아니면 유튜브 쇼츠, 뭐 틱톡 이런 걸 통해서 오가닉 유입을 잡는 거를 저희가 좀 선호합니다. 그래서 릴스를 좀 잘 찍자라는 위주로 저희가 늘 강의를 할 때도 보통은 그쪽으로 되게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럼 따로 광고비는 쓰는 거를 추천하진 않으시는 거예요?
어, 매출이 한 달에 적어도 오가닉으로 삼천만 원 정도 나오면 광고비를 써도 괜찮아요. 근데 그 전에는 광고비를 쓴다고 해서 매출이 나오는 게 보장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잘 나오는 제품이 터지고 나서 그 다음에 광고비를 쓰셔야 됩니다.
제품 소싱하는 방법은 따로 있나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옷을 직접 가서 보는 거를 선호하시는 분들, 지방에 사셔가지고 못 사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도 저는 무조건 신상마켓. 신상마켓으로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동대문을 가셔야 돼요. 그래서 소싱하는 방법을 크게 두 가지로 말씀드리면 신상마켓이라는 도매 어플로 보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동대문에 직접 가는 방법이 있고. 근데 직접 처음에 가자마자 이렇게 옷이 걸려있으면은 옷 좋아하는 사람들은 눈이 돌아요. 너무 예쁜 게 많아가지고. 그러면은 막상 사왔는데 뭐랑 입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걸 사입했는데 치마가 이거야. 단독으로 보면 다 예쁘잖아요. 근데 갖다 대면 되게 이상하거든요, 색이. <laughs> 뭔가 이건 좀 괜찮을 수 있는데 어, 사입했던 이거 못 찍겠어. 이러면 이걸 버리게 돼요. 그래서 무조건 어플로 나 이거 이거 사입해서 이렇게 코디 해봐야지 라고 생각한 다음에 동대문에 가셔야 됩니다. 이게 가짜 주머니잖아요. 손이 안 들어가거든요. 근데 다른 분, 이제 소비자분들은 이거 진짜인 줄 알고 살 수도 있어. 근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냥 진짜인 줄 알고 팔았다? 뒷모습 없이 팔았다? 근데 소비자가 어? 이거 뒤에 엉덩이에 주머니 있는 줄 알았는데 없어서 반품할래요. 이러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럼 사실 배송비는 소비자가 내니까 상관은 없지만 어쨌든 우리는 재고라는 게 쌓이기 때문에 최대한 재고 부담을 줄이기 위해선 이런 것들을 친절하게 찍어줘야 됩니다. 여기 보면 여기 뭐 주머니 있는 건 다들 아 이거 진짜 주머니겠구나 라고 생각은 하는데, 여기가 보면 여기 이렇게 주머니 모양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럼 소비자가 봐도 아 여기 뭐가 없겠구나 해가지고 이제 아 가짜 주머니구나 라고 하고 사는 거죠. 그래서 예전엔 저희는 어떻게 했냐면 여기다 명함을 다 꽂았어요. 그러니까 그 명함 모양을 꽂아서 이만큼밖에 안 들어가는 주머니다, 이런 거를 좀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그때는 저희가 조금 완벽주의 성향이 강했었어요. 제 자신이. 그래서 무조건 그렇게 했는데 요즘에는 소비자들이 이 디테일 컷을 진짜 유심히 이렇게 본다기보다는 피팅 컷에서 유심히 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디테일 컷은 그냥 있는 것만 다 보여주자 일단. 예를 들어서 아까처럼 뒤에 주머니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 사람이 생기면 어, 사진 맨 마지막에 보시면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잖아요. 그런 용도? 마치 업무 매뉴얼 같은 느낌이죠. 막 대표님 이거 혹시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했을 때 아 그거 저번에 드린 업무 가이드 세 번째 페이지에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처럼.
지금 이렇게 촬영하시는 모든 거는 다 어제 촬영 강의 때 나온 건가요?
그쵸? 어저께 제가 촬영 강의할 때 제일 중요하게 말했던 게 이제 모델 포즈 같은 거라던가 아니면 아까 방금 제가 찍었던 이것들 있죠. 막 이런 거 찍어라 저런 거 찍어라 하는 거, 이런 거 위주로 말씀드리는 게, 이게 찍는 사람이 아무리 잘 찍어도 모델이 못하면 사진이 안 나와요. 그래서 대표님이 사진을 찍는 사람이던 대표님이 모델이던 간에 모델 포즈 같은 거, 그리고 어떤 자세가 저 사람한테 어울리는지 이런 것들을 다 어저께 알려드리고 아마 이제 잘 찍지 않으실까 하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은 모델이 그냥 다 포즈를 잘 잡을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게 문제죠. 왜냐면 피팅 모델도 요즘에는 좀 프리랜서 피팅 모델이 있고 진짜 전문 피팅 모델이 나눠져 있잖아요. 근데 프리랜서 피팅 모델 분들은 좀 어, 조, 좋게 말하면은 뭐라고 해야 될까? 이제 피팅을 한번 시작해보고 싶어서 많이 집에서 연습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옷을 입혀놨을 때 그걸 표현을 잘하리란 보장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 옷에 맞게 교육을 무조건 해드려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좀 전문 모델, 나는 좀 단가가 있는 시급이 좀 높은 전문 모델을 쓴다라고 하시면 아마 잘하시긴 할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이트가 추구하는 무드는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꼭 한 번씩은 교육을 해드려야겠죠? 쇼핑몰 대표님께서?
그럼 피팅 사진을 찍을 때도 웬만하면 그 모델 포즈나 그런 거는 공부를 해가야겠네요.
그쵸. 그래서 저희가 강의할 때 제일 재밌, 사람들이 재밌게 들어주시는 게 모델 포즈. 왜냐면 제가 피팅 모델을 꽤 오래 했어요. 저희 사이트에서. 지금은 이렇게 생겼지만 제가 한 육 년 정도는 제가 제 사이트에서 모델을 했단 말이죠. 그때 여러 가지 스타일을 팔아봤었기 때문에 웬만한 포즈들을 다 몸에 익혀놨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제 다 알려드리니까 좀 여성스러운 거 하시는 분들도, 유니크한 거 하시는 분들도, 좀 캐주얼한 거 하시는 분들도 다 만족하실 수가 있었겠죠? 그거 흡수해서 가시면 못 하시는 거 아마 없을 겁니다.
얼굴이 나오는 거랑 안 나오는 거의 차이도 있나요?
어, 얼굴이 나오면은 모델의 감성을 옷이 따라간다는 장점이 있고, 예를 들어서 옷이 엄청 평범해요. 그냥 이런 빨간 티셔츠야. 근데 얼굴이 그냥 좀 귀엽게 생겼어. 그러면은 이 옷이 좀 귀여운 감성으로 보이겠죠? 근데 얼굴이 막 되게 엄청 여성스럽고 막 연예인으로 따지면 뭐 전지현처럼 생겼어. 그러면 이게 은근히 연예인의 일상 룩처럼 좀 캐주얼해 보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느낌의 장점이 있고, 근데 반대로 또 다른 장점은, 얼굴이 없는 거에 대한 장점은 모델의 얼굴에 전혀 연관 없이 모든 옷을 다 팔 수 있다는 장점? 몸매나 이런 것만 좀 신경 많이 써주시면 되겠죠?
그럼 매출 관련돼서는 얼굴이 나오는 게 좋나요?
제가 수강생분들 좀 토탈로 보니까 얼굴 나오시는 분들은 어, 좀 단발성 매출이 되게 높아요. 무슨 얘기냐면 이거를 입은 모델이 예뻐서 사는 거. 음, 그런 느낌이고, 얼굴이 안 나오는 몰은 지속적으로 매출이 좀 꾸준하게 따라줘요. 그래서 둘 다 옷 소싱만 잘하시면 크게 문제 없다? 음, 근데 저는 얼굴 나오는 걸 선호합니다. 왜냐면 브랜딩이 되거든요. 이 옷을 입은 사람이 누구누구다. 약간 그런 브랜딩? 음.
대표님 티비에도 출연하셨다고 하셨는데 그건 어떻게 출연하게 되신 거예요?
<laughs> 그거 에이블리에서 이제 티비엔이랑 같이 주관한 탑셀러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티비엔디라는 채널에 나갔었는데, 그게 에이블리에서 한창 패션 서바이벌 프로그램에 나갈 셀러를 모집을 하더라고요. 그랬는데 메일이 한 통 온 거예요. 저기 서바이벌에 이제 나와라. 그래서 저는 아, 이거 나 초대당했나 보다 해가지고 바로 나간다고 신청하기를 눌렀는데, 알고 보니까 그 오디션을 보는 걸 신청한 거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걸 오디션을 보러 가서 거기에서 바로 어 이제 선정되셨다 해가지고 그냥 의도치 않게 나가게 됐었습니다. 그 탑셀러라는 <laughs> 프로그램을. 그리고 서바이벌 정확히 이해를 못했었기 때문에 그냥 뭔가 촬영하고 이런 거를 보여주는 프로그램인가 했는데 여덟 팀이랑 대결을 하는 구도더라고요. <laughs> 거기서 제한 시간을 줘요. 제한 시간 안에 엄청 쫙 깔려져 있는 공장, 뭐 깔려져 있는 그 옷 행거에서 옷을 골라가지고 빨리 촬영하고 빨리 업데이트하고 누가 더 많이 파냐, 이거를 경쟁하는 거였습니다. 근데 제가 일 차에서 떨어졌어요. <laughs>
경험은 어떻게, 어떤 경험 하셨나요? 출연하셔가지고는?
아, 재밌는 경험이었지. 왜냐면 일단 일 차에서 떨어졌을 때 느꼈던 게 옷을 너무 싸게 올리면 안 되는구나를 느꼈고요. 왜냐면은 저희는 개수는 많이 팔았는데 단가가 안 맞아서 그 금액에 미달이었기 때문에 떨어진 거라서, 아, 이게 박리다매는 확실히 안 되겠구나, 그거 느꼈고, 그 다른 셀러분들이 생각보다 상세 페이지에 공을 많이 들인다는 걸 깨달았어요. 저희는 상세 페이지를 안 꾸몄거든요. 그냥 사진만 엄청 많이 올렸는데 다른 분들은 다 상세 페이지 꾸며서 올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이 제가 봤을 때는 결국 우승까지 가셨던 것 같아요.
그럼 그때 출연하고 나서의 전환점이나 뭐 그런 게 좋았던 점이나 그런 것도 있으셨나요?
저희 되게 많이 느꼈어요. 그때 저희 촬영 갔던 직원도 저기 있었는데 저희가 모델 포즈를 늘 좀 루즈하게 가져가는 편이었어요. 예를 들어서 그냥 기본적인 포즈들만. 근데 거기 가니까 많이 되게 역동적인 걸 많이 하시길래 아, 우리가 상세 페이지가 되게 루즈해 보이는구나. 그래서 좀 역동적으로 하고 상세 페이지 구성 같은 것도 너무 루즈하지 않게 사진을 많이 넣지 말자. 최대한 다른 배경, 다른 자세 한 걸 하나씩 쓰자. 그렇게 바꿨습니다.
아, 그럼 대표님은 거기를 가서 깨달은 거고, 만약에 그러면 대표님한테 강의를 듣거나 그러면은 대표님이 또 그런 걸 알려주시는 건가요?
음. 그쵸. 제가 강의하는 거의 모든 내용들이 다 제가 겪었던 거 토대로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가 망했었던 거를 개선하면서 이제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망하니까 이렇게 하세요 라는 느낌으로 강의가 들어가요.
요즘에는 쇼핑몰이 포화 상태잖아요. 근데 지금 시장에 투입해 놓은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아, 요즘 쇼핑몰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사실 소비자분들이 저는 더 많다고 <laughs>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플랫폼도 많으면서 사람들이 한 가지 플랫폼에서만 옷을 사는 게 아니라 막 여기저기서 막 사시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제 주변에 친구들도 보면은 쇼핑을 매일매일 하는 친구들도 있을 만큼 저는 의류 같은 경우에는 레드오션이라는 개념은 딱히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잘하면은 무조건 잘 되는 거는 맞다라고는 생각은 또 합니다.
그러면 내 친구가 만약에 쇼핑몰을 한다고 하면 해주고 싶은 말이 있나요?
저는 실제로 제 친구들이 쇼핑몰을 진짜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늘 조언 드리는 게 딱 하나예요. 사진 찍을 거면은 진짜 얘가 보고 제가 보고 엄마가 보고 아빠가 봐도 다 예쁘다고 말할 정도로 잘 찍으라고 저는 얘기를 하거든요. 내 눈에만 예뻐서 나 이거 사진 괜찮아 이게 아니라 진짜 동생이 보던 친구가 보던 엄마가 보던 아빠가 보던 누가 봐도 다 오, 옷이 너무 잘 나왔다라는 대답이 나와야 돼요. 그게 진짜 제가 늘 하고 싶은 말입니다. 나
저한테 그럼 친구라고 생각하신다고 생각하시면서 마지막으로 조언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자, 원래 제 채널 스타일대로 한번 조언을 해볼게요. 음, 조금 깔짝거리고 안 된다고 찡찡거리지 말고 <laughs> 할 거면 제대로 하고 내가 진짜 이거 한번 했을 때 아, 나 지금 당장 죽을 수도 있겠다까지 생각하고 노력을 하면은 잘 될 거니까 그때까지 노력 안 하면 질문하러 오지도 마.